최근 유해물질의 증가와 식생활의 서구화 등으로 인해 아토피 피부염을 앓고 있는 환자가 늘고 있습니다. 사회 경제적 성장과 더불어 증가하고 있는 아토피는 치료를 하지 않을 경우 소아에서 어른까지 전 생애 동안 지속되기 때문에 시기적절한 치료가 필요한데요. 마포구에서는 유월부터 아토피 피부염을 앓고 있는 아이를 둔 부모나 아토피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구민을 대상으로 아토피 교실을 운영합니다. 마포구에서는 아토피에 관심 있는 구민을 대상으로 아토피 교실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현재 활발히 전화 신청 접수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오는 이십구일까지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유월 한 달간 매주 월요일마다 마포구 보건소에서 운영될 아토피 교실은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첫 수업이 마련될 유월 일일에는 여성환경연대 김민재 강사가 나만의 천연보습제 만들기라는 주제로 첫 문을 열 예정입니다. 이와 더불어 아토피 피부염에 대한 본질적인 접근부터 피부염에 도움을 줄 죽염치약 만들기 체험까지 유익한 프로그램들로 수업이 구성돼 있습니다. 무료로 수업이 진행되는 만큼 구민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며 이외 자세한 사항은 지역보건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